자, 게임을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도 롤토체스. 가렌에 연운 달린 거 가져갈게요.
흐아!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좋아요. 연운. 영혼의 다이애나.
먹잇감을 찾아서.
일단 대장군 쪽으로 한번.
눈도 깜짝 안 한다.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결투가 야스오. 야스오.
아직 죽긴 이르다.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베어버려!
일단 이대로 가져갑시다. 오케이, H입니다. 일단 이대로 연패 가져가죠. 연패를 가져가고. 뭔데? 왜? 삼성 헬릭스가 벌써 나왔어? 빠르다. 얘들아, 시끄러워. 뭐야, 이겼네? 어이구야, 뭐 체력 관리로 생각하죠. 결투가 좋아요.
단 꿈은 여기서 끝이다.
4결투가. 일단 5렙에서 야스오를 최대한 모은 다음에 가져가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겼죠.
네 배신에 종지부를 찍어주마.
장갑의 대검. 장갑 대검. 네, 장갑 가져갈게요. 장갑을 가져가고. 이렐이 벌써 나온다고? 아, 잠깐만.
춤을 시작해볼까?
일단 이대로 갑시다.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
오, 이건 좀. 오케이, 렙업 한번 해주고.
마지막 순간까지! 춤을 시작해볼까?
이렐이 잘 나오네?
복수가 눈앞에 있다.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
어이구야. 뭐 약하게 맞았죠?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야스오 3마리 남았거든요? 좀만 힘냅시다. 야스오 3마리만. 야스오를 3성까지 찍은 다음에 8렙까지 주는 대로만 해서 덱을 강화하면 되거든요. 야스오 삼성을 빨리 만드는 게 지금 단계에서는 최우선 과제.
네 배신에 종지부를 찍어주마.
이거죠. 뒤집개? 뒤집개인가? 뒤집개. 이러면은 신성을 주거나 결투가를 줘도 되거든요. 야, 실명 이거 크다. 아이고야. 수은 필요할 것 같네요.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
오케이. 자, 나왔어요. 렙업을 해주면서
내가 상대하지.
아, 이제 6결투가 되니까 좀 사네. 내가 요네를 가져갈 수 있을까? 예, 걱정되긴 하거든요. 아, 좋아요. 얘도 수호천사를 줄까? 일단 한번 땡깁시다. 이렇게.
크게 크게!
좋아요.
너희들의 운명을 내 손으로 봉인했다.
일단 썸네일 각을 위해 이렇게 한번 오케이, 찍었고요. <laughs> 아, 이러면 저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요네는 그렇지, 이걸로 갑시다. 좋습니다.
너희들의 운명을.
내가 상대하지.
춤을 시작해볼까?
좀 위험하니까 리롤 합시다.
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좋아요.
단 꿈은 여기서 끝이다.
오케이, 임시용으로 이거까지. 그렇지. 이러면은 굉장히 좋죠.
좋아요.
너희들의 운명을
덤벼볼 테냐?
리신. 아니, 이거 완전 대박이잖아. 너무 좋아요. 구인수의 총검. 케일성. 이러면은 총검을 케일한테, 이거는 칼리스타한테. 좋습니다. 이거지. 칼리스타 두 개랑 요네 한 마리만 있으면 되거든요. 구광신? 아, 구광신도 이기죠. 어림없지. 검성 앞에서는 어림없다 이거야. 혼났죠.
나에게 진짜 무기가 있.
뭘 가져가는 게 좋을까? 수은? 수은이나 가져갑시다. 수은은 케일 주도록 할게요. 칼리스타 한 마리만.
단 꿈은 여기서 끝이다.
한 마리만. 그렇지. 요네. 요네. 아, 요네가 안 나오네. 들어가시고.
무가치하다.
8결투가 4신성, 2 조율자, 2 추방자 덱이었습니다.